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도를 이렇게 합니다. 오늘 106번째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느 여인의 눈물 두 번째 시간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어릴 때 살던 고향이 전기도 없었고 아주 작은 등잔에 석유를 붓고 불을 밝히는 그런 시절에 살았습니다. 우리 마을은 아주 숨겨져 있는 것 같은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가장자리가 산 울로 쳐놓은 것 같은, 그리고 하늘이 동그랗게 보이는 문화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는 그런 마을이었고 그런 시절이었죠. 그러니 교회도 본 적도 없고 예수도 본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고, 그러니 얼마나 미련하고 지혜가 없고 어둑하고 그저 바보스럽게 순진한 어린 시절을 살았습니다. 십리를 걸어서 국민학교 1학년을 들어가서야 자동차를 보았고 버스를 보았으니 얼마나 미개하게 살았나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국민학교 3학년 초여름에 학교에서 집 가까이 왔는데 갑자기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마른 번개가 치고 천둥이 울리더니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재빨리 뛰어서 대문을 여는데 집안은 깜깜하고 며칠 전 돌아가신 할아버지 상청만이 하얗게 내 눈에 들어왔는데 어린 나에게 무서움의 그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그날부터 죽음에 대하여 무서운 생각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나도 할아버지처럼 나도 죽겠구나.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죽음도 없었을 것을 하며 죽음에 대하여 무서운 생각으로 그 어린 것이 가슴을 조여옴을 맛보았던 생각이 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막내 동생 아가가 죽었는데 어머니는 젖이 없어서 굶어 죽었다고 슬퍼하셨습니다. 그 후에 사람들이 우리 집에 오면 아기는 왜 안 보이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갔어요.
잊어버렸어요. 죽었어요. 여러 가지 표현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큰댁 마당에서 저 아래 연못가에 있는 논에서 모를 내는 남편을 향하여 아무개 아버지, 구석집 경수 할머니가 돌아가셨대요 하는 그 목소리가 내게 들렸습니다. 어린 나는 돌아가셨대요? 어디로? 어디로 돌아가셨다니까? 그 돌아가셨다는 말이 내 가슴에 꽂혀서 6학년 때까지 고민을 하다가 해답을 찾지 못하고, 아, 어른이 죽으면 존칭으로 돌아가셨다 하나보다 하며 고민을 끝냈던 생각이 납니다. 맨 처음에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겼을까? 우리 집 뒤에 큰데 감나무, 대추나무, 밤나무, 우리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 이 산들, 그리고 또 사람은 어떻게 해서 생겼을까? 아기가 먼저인가 어른이 먼저인가, 이런 의문들이 해답이 없는 가운데 23세에 결혼을 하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글쎄 성경을 읽기 시작하니 고민하던 그 해답이 창세기에 다 있는 것을 보고 엉엉 울었습니다. 나는 바보라고, 이렇게 이런 것도 모르고 살았노라고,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예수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살았던 것이 얼마나 정말 무식한지 막 엉엉 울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리라고, 그래서 돌아가셨다고, 흙에서 왔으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걸 그때는 전혀 생각을 하지도 못했고 해답이 없었었죠. 성경에 다 있는 것을 그때는 예수도 교회도 몰랐을 때니까요. 그 궁금했던 천지창조, 하나님이 천지창조를 하신 것을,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아담을 먼저 만드는 거 보니까 어른을 먼저 만들었다는 것을, 이런 등등 하나님을, 예수님을, 교회를 모르고 자랐으니 궁금하지만 알 길이 없었던 거죠. 해답을 찾지 못했던 거죠. 진작 교회를 다니며 누가 나를 전도해 주었더라면, 교회를 다니며 하나님을, 예수님을 알았었더라면 내 인생도 바뀌어졌을 것인데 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도 열매가 있든지 없든지 전도자의 길을 갑니다. 23세 가을에 결혼을 했는데 그 남편을 저는 위대한 스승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러하여금 시편 119편 71절 말씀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말씀이 내 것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144편 15절에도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의 이 말씀이 내 것이 되었기 때문이죠. 며칠 결혼 생활을 해보니 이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지 믿는 사람은 아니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본인이 마포 고등학교를 나왔다나요? 서울신학대학을 다녔다나요? 자기 집 일하는 애가 계란 후라이를 잘한다고 그래요. 그때 60, 70년대는 계란을 보기도 힘들었어요. 먹기 힘든 건 둘째고 그렇게 귀했던 때였습니다. 자기 엄마도 돈놀이를 한다는 등 자기 집이 부잣집인 것처럼 결혼하고 알고 보니 그의 입의 말은 어떤 말이든 싹 거짓말인 것을 알았죠. 한글도 모르고 구구단도 모르는 무식한 사기꾼, 하늘이 노래지고 세상이 무너진 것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자기가 한 말에 책임지지 않는 사람, 제 입으로 말해놓고 언제 그랬냐고 폭행하는 사람, 돈 빌려오라고 때리는 사람, 갚지 않는 사람, 그의 사고방식이 이해할 수 없어 24시간을 짜증 속에서 사니 나의 미간에서 피가 나고 진물이 흐릅니다. 그때부터 어떤 생각에 잠기면 생각에 꼬리를 물고 그 생각 속에서 나는 간데없고 이 장면 저 장면에 이끌려 다니면서 내 입이 중얼중얼거리는 나를 발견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정신 못 차리고 그리고 있을 때 아는 사람이 내 등짝을 철썩 때리면서 정신 차리라고 하면 깜짝 놀라서 정신을 차리고 보면 몇 시간을 생각 속에서 그 장면 저 장면 속에서 헤매며 중얼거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알고 보니 그것이 정신병자 초기였던 것입니다. 초기가 아니라 2기는 된 것 같았습니다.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정신병에서 건져주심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도 가끔씩 문득 그때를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합니다. 그때 확 돌아갔다면, 주님이 건져주시지 아니하였다면 지금쯤 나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아슬아슬한 생각을 합니다. 주님, 나를 건져주신 주님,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 은혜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 꼭 이런 사람이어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의 신부로 설 수 있었나요? 여쭙고 싶습니다. 이런 사기꾼 비정상인을 인간 막대기로 사용하셨나요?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주님이 내 영혼을 사랑하셔서 인간 막대기로 쓰셨으니 그를 용서하고 미워하지 않으렵니다. 주님 은혜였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런 중에도 아가를 들쳐업고 보따리를 이고 문전문전 다니며 단골집도 생기고 저녁에는 집에 와서 매상을 계산하면 제법 이익금이 생겼음에도 빨리 돈을 모아서 장막을 장만하려는 욕심에 곤소금에다가 미원과 고춧가루를 섞어서 밥을 먹으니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과도히 아껴도 가난할 뿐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일일이 그리고 친히 깨닫게 해주시니 하나님 은혜였습니다. 나중에 성경을 읽다 보니 잠언 11장 24절에 기억되어 있더군요. 어느 날 사촌 오빠가 내게 넌지시 말했어요. 넌 잘 사는 오빠들이 있는데 여동생 하나를 왜 안 도와주니? 그 소리를 들으니 나도 서러운 마음에 가슴으로 울고 있으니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혈육들이 너를 도우면 너는 나를 의지하지 않고 혈육을 의지하리라. 아멘. 돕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세심하신 하나님, 그런 것까지 챙기시는 하나님, 그토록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주님 진실하신 그 사랑에 감사해서 꺽꺽 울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얼마나 자상하신 우리 아버지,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 세상이 다 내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청계산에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가는 길 옆에서 어느 사람이 장작불을 피워놓고 삼겹살을 굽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지나가는 나를 불렀습니다. 추운데 여기서 불 좀 쬐고 이 삼겹살을 먹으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게 하신 그 하나님, 바로 그는 그 까마귀 천사였습니다. 생전 고기를 못 사 먹으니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고기를 먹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은혜로만 사는 나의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늦은 여름에 친정 식구들을 전도하러 갔는데 복음을 어머니에게 전하다 보니 셋째 오빠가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고함을 치는데 불쌍해서 내가 큰 소리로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그해 가을에 그 오빠가 벼가 여물기 직전에 소독약을 뿌린다는 것이 제초제를 뿌려서 그 오빠가 1년 농사 지어 놓은 것을 쌀 한 톨도 수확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오빠에게 네가 그렇게 똑똑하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늘 보고 계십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내 꿈에 눈보다 더 흰 원피스를 내가 입었습니다. 주님이 양털로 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룩한 이 흰 옷을 입었어요. 믿음으로만 입을 수 있는 이 흰 원피스를 입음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령님도 교회도 기독교 문화를 전혀 모르던 내가 맨땅에 헤딩하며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며 눈물을 목구멍으로 삼켜가며 연단을 받던 내게 연단이 끝나갈 무렵 이제는 전도만 하고 살아야겠다고 결단했을 때 관악시장을 지나서 집에를 가려는데 어떤 젊은 애기 엄마가 나를 불렀습니다. 나에게 말을 시켰습니다. 요 근방에 무당집이 있다고 하는데 어딘지 아세요? 하고 묻기에 그걸 왜 묻냐고 내가 말을 했더니 자기가 아기를 낳는데 3개월 동안 밤낮으로 아기가 울음을 그치지 않는데요. 그래서 친정엄마가 오셔서 엄마가 업고 서성대고 내가 업고 서성대고 그래도 울음을 3개월 동안 한 번도 그쳐본 적이 없어서 어디 가서 물어보니까 두 군데 가서 물어봤는데 굿을 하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한 번만 더 가서 물어봐서 굿을 하라고 하면 굿을 하려고 찾는 거라고 내게 말하기에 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이 어디냐고 물었더니 저기라고 가깝다고 그래서 그럼 앞장서세요. 내가 갈 테니. 그랬더니 나를 데리고 자기 집을 갔어요. 가서 방 하나 복 하나에 살고 있는데 그 부엌으로 해서 들어가는데 문지방 그 전에 뭐라고 그러죠? 그 물 떠놓는 거 그걸 떠놓고 있어서 내가 발길로 차서 그 수채에다 갖다가 떨어지게 해놓고 내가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정말 그 할머니가 아기를 업고 서성대는데 아기는 울고 있었습니다. 제가 말했어요. 아주머니 아기 주세요. 내가 말했더니 그가 천애를 풀고 그 아기를 내 품에 주었습니다. 그 아기가 내 품에 안기는 순간 그 아기는 울음을 뚝 그쳤습니다. 그래서 두 친정엄마와 그 아기 엄마를 앉으라고 하고 내가 아기를 무릎에다 놓고 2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는 동안에 아기는 한 번도 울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신기하고 내가 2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고 오는 주일에는 교회를 같이 가자 해서 그들에게 대답을 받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그 집 갔더니 갈 준비를 다 하고 있어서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등록시키고 그렇게 하나님이 하게 해 주셨습니다. 내가 이젠 전도만 하고 살아야겠다고 작정한 것도 하나님이 하게 한 거고 그것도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순복음교회 다니는 집사님이 자기 딸 얘기를 하면서 딸하고 마음이 안 맞았나 봐요. 그 딸을 전도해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집을 가르쳐달라고 했더니 어디로 가서 어디 어디라고 해서 제가 21일을 작정하고 교회 가서 강대상 앞에 가서 잠깐 기도하고 이제 21일을 그 집 대문에 가서 손에 안수를 하고 손을 짚고서는 이 가정 식구들 구원해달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그의 마음문을 열어주셔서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해달라고 21일 동안 기도하고 21일 날 되는 날 제가 거기서 기도하고 벨을 눌렀습니다. 그 집 여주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말했어요. 내가 이 가정을 위해서 이 현관 문 앞에서 오늘째 21일을 축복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들어오라고 나를 그랬어요. 들어갔더니 그가 커피를 가지고 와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오는 주일에 교회를 나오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 주일이 돌아왔습니다. 그는 그만 그 홍복 아무개인데 이름을 대면 안 된다면서요. 실지 이름을 대면요. 그래서 그는 자기만 나온 것이 아니고 아들도 남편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매 맺게 해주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괜찮은 내가 전도한 가정 얘기 하나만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전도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운 것인지 맛을 봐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맛을 알아서 열매가 있고 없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저는 누구를 만나도 나팔을 불고 있거든요. 그런데 한 번은 내가 전도한 집이 이제 아들이 이웃집 목사님을 모셔다가 예배를 드렸는데 그 대학교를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 전도사를 모셔서 한 번 더 예배를 드리자 그랬더니 그 아들이 난 이제 교회 안 다녀. 난 예수 안 믿어. 응? 아니 기도했는데 안 됐다고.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이제는 안 믿는다고 그랬대요. 그냥 얼마나 내가 가슴이 아픈지 그 영혼이 불쌍해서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서 3일을 작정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게 드리기 전에 목사가 와서 기도했는데도 떨어졌는데 전도사가 와서 기도한다고 합격을 하겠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가서 이제 회개하는 말씀을 증거하고 예배를 드리고 나는 집에를 왔고 그 이튿날 갔는데 그 학생이 아주 그렇게 맑은 그 물에서 자기가 목욕을 했다고 그런 얘기를 해서, 아유 그럼 그 회개를 하나님이 열납하셨으니까 합격은 한 거라고 이렇게 말을 선포해 놓고 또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날 가니 또 이렇게 그 답안지가 다 나와서 그 답안지를 까맣게 칠하고 다 나와 있는 꿈을 또 그 본인이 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회개했고 답안지를 다 했으니 이건 합격 아니겠어요? 그래서 또 예배해보고 축복기도하고 그 다음날 세 번째 되는 날 가니 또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그 학생이 어떤 꿈을 꿨냐? 아주 그렇게 예쁜 꽃들을 자기가 받았다고, 보았고 받았다고. 그냥 그건 합격하고 축복한다는 얘기 아니야. 합격한 것을 축하한다는 뜻이 아니겠느냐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는데 정말 합격을 그가 했습니다. 이렇게 그런 어떠한 그 고난들을 다 이루 말할 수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내가 너무 창피하지 않을 정도로만 말씀을 드렸고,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감사하고 죄 용서 받았으니 내가 어릴 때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몰랐을 때 그때 생각을 해서라도 나는 전도자로 나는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내가 일하던 것을 돈 벌던 것을 다 갖다 반품을 하고 오는 길에 이렇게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을 붙여주셔서 전도하고 문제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쓰임 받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난이 축복입니다. 고난이 있어야 바로 영적인 축복을 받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이니 얼마나 고난이 축복인 줄을 나는 아주 실감을 합니다. 고난은 바로 우리의 스승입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시오패스 남편은 내 영혼을 살게 해준, 고난을 내 것으로 하게 한 나의 위대한 스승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